예수님, 이사벨라의 영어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 일 묵상 시작하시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묵상에 해당하는 성경 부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루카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그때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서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그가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율법교사는 자기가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리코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려 초주검으로 만들어 놓고 가버렸다. 마침 어떤 사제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여행을 하던 어떤 사마리아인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자기 노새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저 사람을 돌봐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올 때 갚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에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오늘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이 문장 가지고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Jesus' listeners must have been surprised by this parable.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틀림없이 이 우화를 듣고 놀랐을 것입니다. Jews looked down on Samaritans. 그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인들을 어, 멸시했습니다. 무시했습니다. But in this story, it is the Samaritan, not the priest or the Levite, who treat the injured man with mercy. 그렇지만 이 이야기에서는 어, 그 어, 지금 상처 입은 사람을 그 자비로 치료를 해준 사람은 어, 바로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 사제도 아니고 그리고 그 어, 그 레위인도 아니었습니다. The Samaritan is the one who loves his neighbor and takes care of him. 그 사마리아인은 어, 바로 그의 이웃을 사랑하고 그를 어, 보살펴 준 사람입니다. Jesus' message is clear. 예수님의 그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Go and do likewise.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라는 거죠. But the church fathers saw this parable as more than an example of the how we should love the, our neighbor. 그렇지만 그 교부, 교회의 그 교부들은 어, 이 그 우화를 음, 어, 무엇을 보여주는 그 사례 이상으로 보았습니다. 근데 무엇을 보여주냐 하면 어, 우리가 우리의 그 이웃을 어떻게 어, 사랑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그 사례 이상으로 보았습니다. As they saw Jesus as a good Samaritan, 그들은 어, 그 예수님을 그 착한 사마리아인으로 보았습니다. 근데 이 사마리아는 사마리아인은 the one who has come to care for each of us who has been battered by sin and the powers of the evil. 어, 어떤 분이냐면 그 우리 각각을 어, 그 보살피러 오셨던 분인데 우리 각각은 지금 그 죄와 그리고 그 사악한 어, 힘에 그 맞은 어, 두드려 맞은 우리 각각을 어, 보살펴 주러 오신 그 착한 사마리아인으로 보았습니다는 거죠. He is the one who finds us lying half dead by the side of the road. 그는 그 지금 길가에서 그 초죽음 상태로 어, 누워 있는 우리를 알아내시는 바로 그분이십니다. And he is the one who bandages our wounds and carries us to the inn, the church. 그리고 그는 우리의 그 상처를 감싸주시고 그리고 여관 바로 교회로 옮겨주시는 분이십니다. This allegorical reading can deepen our understanding of this very familiar parable. 그 이렇게 그 우화로 읽는 것이 어, 이 우리에게 배우, 매우 익숙한 이 우화를 어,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Through Jesus' death and resurrection, He has healed us of the wounds of our sin. 그 예수님의 죽음과 그 부활을 통해서 그는 어, 우리가 지금 죄 때문에 받은 그 상처를 어, 치료를 해주십니다.
Now discovered and sustained by the church's sacraments. 어, 이제 우리가 어, 그 교회의 그 어, 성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 그 상처에서 회복되고 어, 지금 지내고 있기 때문에 어, we can be the good Samaritans who join the Lord in caring for those people who are still on the side of the road and in need of rescue. 우리도 역시 그 어, 착한 사마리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착한 사마리아인은 어, 그 주님이 어, 그 어떤 사람들을 그 돌봐주시는데 함께 할 수 있는 어, 사마리아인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아직도 그 길가에 누워 있고 그리고 어, 구조를 필요로 하는 그 사람들을 어, 돌보아 주실 때 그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착한 사마리아인이 될 수 있습니다는 거죠. And because we are fellow travelers who know what it's like to be wounded by sin and rescued by the Lord. 그리고 우리는 어, 그 여행을 함께하는 어, 그 동반자입니다. 근데 이 동반자는 어, 그 죄로부터 그 상처를 입고 그리고 어, 그 주님께 그 구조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아는 그 동반자이기 때문에 we can show them the same mercy that we have received. 우리는 우리가 받은 것과 똑같은 그 어, 자비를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Jesus' parable is a call to extend ourselves to the many people in the world today who are hurting and in need of help. 그, 그 예수님의 우화는 어, 오늘날 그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자신을 베풀라는 그 요청입니다. 근데 이 어, 그 많은 사람들은 지금 어, 아파하고 그리고 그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자신을 베풀라는 그 요청입니다 하는 거죠. No doubt it's challenging. 이것이 그 어렵다는 것은 어, 당연합니다. But remembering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can move us to become more generous and compassionate, just like the Good Samaritan in the parable. 그렇지만 그 어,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셨는지 기억하는 것은 어, 우리가 어, 좀 더 너그러워지고 그리고 음, 연민을 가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치 그 우화에 나오는 그 착한 사마리아인처럼 말입니다. Today at Mass, thank the Lord for having treated you with so much mercy. 그래서 오늘 그 미사를 볼 때, 어, 그 주님께 감사하십시오. 음, 당신을 그렇게 많은 어, 자비로 어, 치료해 주신 것에 대해서 주님께 감사하십시오. Then ask him to show you how to be good Samaritan to someone who needs your love, compassion, and care. 그리고 나서 그에게 음, 그 착한 사마리아인이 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음, 요청하십시오. 근데 어, 누군가에게 그 착한 사마리안이 될 수 있는 방법인데 이 누군가는 어, 당신의 그 사랑과 연민 그리고 보살핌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에게 착한 사마리아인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달라고 요청하십시오라는 거죠. Lord, help me to be merciful as you are merciful. 그래서 주님, 어, 당신이 자비로우시듯이 저도 자비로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는 기도로 묵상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문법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ust have pp 하면 틀림없이 뭐뭐 했을 것이다. 가정법 과거고 과거 사실에 대한 어, 강한 추측을 나타냅니다. Jesus' listeners must have been surprised by this parable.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이 우화를 듣고 틀림없이 놀랐을 것입니다. Look down on 하면 뭐뭇을 무시하다, 경멸하다 이런 뜻입니다. Jews looked down on Samaritans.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어, 사마리아인들을 무시했습니다. 음, 경멸했습니다. Find 목적어, ing 목적어가 뭐뭐하고 있으면 알아내다. 오형식 문장입니다. He is the one who finds us lying half dead by the side of the road. 그는 그 길가에서 지금 초죽음 상태로 누워있는 우리를 알아내시는 분이십니다. 음, no doubt that 이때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뭐뭐 할 거다, 의심할 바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no doubt it's challenging 하면 음, 그것이 어, 어려울 것이라는 것은 어, 틀림없다. 음, 어, 의심할 바 없다. 음, 분명히 어려울 것이다 라는 거죠. 영성 바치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오늘 수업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